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현재 관심 두고 계시는 삼바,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번에 인적 분할로 새롭게 상장된 삼성에피스홀딩스에 대해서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삼성에피스가 분할 후 재상장된 게 진짜 엊그제죠. 상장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시장 분위기가 꽤 달라진 느낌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시나요? 뭔가 흐름이 확 바뀐 것 같은 그 느낌. 현재 시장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여전히 고평가를 받는다는 의견이 있는 반면 반대로 새롭게 상장된 삼성에피스홀딩스는 저평가 구간에 진입했다. 분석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특히 두 회사를 합산한 시가총액이 구십삼조 원, 이게 분할 전보다 무려 육조 원 이상 증가했습니다. 즉 이번 인적 분할은 단순 분리라기보다 가치 재평가가 시작되는 신호로 해석될 여지가 큰 상황입니다. 기사를 하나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분할을 두고 시장에서 정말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업 구조가 명확해졌다는 게 관전 포인트죠. 이번 인적 분할을 통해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위탁 생산 중심의 사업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 삼성에피스홀딩스는 바이오시밀러 개발, 판매라는 또 다른 축을 책임지게 됩니다. 즉, 두 회사의 역할이 훨씬 선명해졌기 때문에 각자의 가치가 시장에서 더 정교하게 평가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미 글로벌 일 위 기업이고 기존의 공장 가동률도 거의 풀 가동 수준이라 안정적인 성장의 특징입니다. 반면에 삼성에피스는 아직 제품 확장성과 파이프라인 성장 여력이 훨씬 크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에피스는 저평가 상태에서 성장성을 담아갈 수 있는 종목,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장에서 왜 에피스를 저평가 매력으로 보냐? 이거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이유는 딱 세 가지예요. 근데 이걸 너무 어렵게 설명하면 우리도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가볍게 예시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바이오시밀러 시장 자체가 커진다. 이건 무슨 느낌이냐면요. 배달 시장이 커지면 배달하는 가게도 같이 커지는 거랑 똑같아요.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매년 십오 퍼센트씩 커지니까 이미 제품 여러 개 갖고 있는 에피스일 같은 경우 시장 커지는 속도보다 더 빨리 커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즉, 운동장에서 혼자 뛰는 게 아니라 운동장이 넓어지고 있는데 그 안에서 제일 빠른 선수다, 이런 느낌이에요. 새롭게 상장된 종목은 기관 외국인의 평가가 들어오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초기에는 가치 대비 낮은 가격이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삼성그룹 시너지 지원 가능성, 이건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삼성전자가 뒤에 있는데 혼자 못 크겠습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씨엠오와 바이오시밀러는 생산 판매라는 구조에서 서로 맞물려서 돌아가는 사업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두 회사의 협업이 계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시장이 야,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렇게 다시 보기 시작한 거죠. 그럼 리스크는 없을까? 당연히 있습니다. 바이오 업종 특성상 규제 리스크가 존재할 수 있고요. 제품 승인 일정 지연 가능성, 경쟁사 시밀러 출시와 가격 경쟁, 신설 기업의 단기 변동성, 특히 분할 직후에는 단기 매도세가 생각보다 크게 나올 때가 많기 때문에 지금은 가격 급등을 좇기보다는 흐름을 확인하고 들어가는 전략이 훨씬 안전한 구간입니다. 결론! 아주 쉽게 정리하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뭐다? 이미 프리미엄 붙은 대형 선수에 비유할 수 있고요. 삼성 에피스 홀딩스는 막 데뷔했는데 생각보다 실력이 좋아. 좋은 신인이에요. 합산 시총 구십삼 조다. 시장이 둘 다 다시 보기 시작했다. 전략 포인트는 둘을 따로 보고 따로 접근해야 한다. 이렇게 보면 진짜 깔끔하죠? 마지막으로 삼바는 어디서 보고 들어가야 되는지, 에피스는 지금 진입 괜찮아요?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제 번호입니다. 문자 삼바 혹은 에피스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현재 가격 기준으로 제가 무료 전략 안내 도와드릴게요. 정리하면 이겁니다. 삼성그룹 안에 있던 바이오 기업을 따로 접근해야 되는 게 맞는데 삼성이라는 그룹 시너지를 생각해 봤을 때 대형주에 속하는 테마들이기 때문에 주가가 너무나도 극심하게 흔들릴 가능성이 매우 낮고, 그렇기 때문에 삼성 에피스는 지금 자리가 저평가 자리다라는 말들이 나오는 겁니다. 아, 삼성 에피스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아직도 헷갈리거나 뭐 어려운 부분이 있으신가요? 만약 제 영상 보신 분들 중 너무 어려워서 이해가 안 된다, 추가적인 내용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도 많이 알려주세요. 제 채널 주식 핫이슈는 주린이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식 고수분들도 환영하는 채널이니 좋아요랑 구독 버튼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히든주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 잊지 마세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매달 히든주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딱 오 분만 집중하시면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좋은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딱 오 분만 집중해주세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매달 히든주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코스피, 코스닥 종목들이 정말 많죠. 하지만 그 중에서 정말 아무 종목이나 투자할 수가 없죠. 제가 지금부터 그 종목들을 잘 선별해내는 저만의 기준과 그리고 십일월에서 십이월 히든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는 바로 일정한 수급이 들어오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시다시피 지금 코스피, 코스닥에 정말 많은 종목들이 있고 여러 테마들의 순환매가 돌면서 계속해서 자금은 시장을 돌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많은 종목들 중에 과연 어떤 종목이 좋은 종목인가 선별해드릴 거고요. 일정한 수급이 들어오는지 거래량까지 항시적으로다가 체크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간혹 가다가 놓칠 수 있는 부분까지도 고려해서 종목을 선별해드릴 겁니다. 종목 추천 투자 권유 아니고요. 오로지 투자 공부 목적으로 진짜 아쉬운 종목, 전망이 괜찮은 분야를 놓치지 않고 관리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탄탄한 재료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재료가 얼마나 탄탄한지에 따라서 그 수급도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저는 이 재료들을 항시적으로 관리하면서 뉴스, 기사, 공시, 영상으로 계속해서 분석해드릴 거고요. 세 번째는 확실한 모멘텀입니다. 자, 모멘텀은 곧 타이밍을 말하죠. 저는 이 타이밍 절대 빼지 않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실보다는 수익이 더 많이 나는 종목들 위주로 선별해드릴 거예요. 긴 말하지 않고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월 달부터 여러분들께 히든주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실제로 저한테 문자 히든주라고 남겨주셔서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그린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수가 천육백 원으로 오월 이십일 화요일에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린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에 사천육백사십 원까지 고점을 찍었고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마찬가지로 고점을 찍고 여러분들께 히든주 수익을 이십사 퍼센트나 보여드렸어요. 그죠? 자, 그리고 또 유월에도 마찬가지로 알려드렸습니다. 유월 십칠일 화요일에 네이버 매수가 이십만 사천 원으로 알려드렸고요. 매수 추천 이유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슈 때문에 오를 것이다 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제가 알려드렸던 유월 십칠일 화요일에 이십만 사천 원 매수해서 유월 이십사일 여러분 거의 뭐 일주일 만에 이십구만 팔천 원 고점까지 올랐습니다. 여러분 제가 알려드리는 거 실패 없어요. 그죠? 그리고 칠월 보세요. 칠월에는 더즌, 자 더즌 제가 칠월 삼일에 알려드렸어요. 그랬는데 칠월 삼일 목요일에 사천 원대로 알려드렸었는데 칠월 십일에 육천팔백 원까지 올랐습니다. 팔월에는 켐트로닉스 매수가 이만 천오백 원 팔월 이십이일에 알려드렸어요. 자, 십일월 삼일에 세 달 만에 사만 오천사백 원까지 올랐습니다. 자, 구월 볼까요? 구월 에스케이 하이닉스 역시 이십오만 오천 원 알려드렸고요. 두 달 만에 육십사만 육천 원까지 에스케이 하이닉스 올랐습니다. 여기는 외국인들 수급이 많이 들어갔었죠. 자, 그리고 또 시월 일일 수요일에 한미반도체 구만 사천삼백 원으로 알려드렸어요. 히든주. 시월 일일 수요일에 알려드리고 나서 시월 이십일일에 십오만 구천이백 원까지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히든주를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십일월에서 십이월 히든주도 선착순 오십 명께 제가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나는 이런 히든주를 받아보고 싶다, 정말 좋은 수익 연말까지 얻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구칠사사 삼사구일 이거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문자 히든주라고 전송 보내주시면 제가 십일월에서 십이월 히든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십일월에서 십이월이라고 한다 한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세 달 뒤에 오르고 심지어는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장기적으로 꾸준히 오르는 종목들도 있어요. 제가 그런 종목들을 선별을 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뭐 여러분들께 돈을 받겠다든지 어떤 금전적인 요구 단 일도 하지 않고요. 오로지 코스피 코스닥 통틀어서 이렇게 많은 종목들 중에서 정말 진짜 날카롭고 정확하게 어떤 종목이 좋은 종목인지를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히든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칠사사 삼사구일로 문자 히든주 세 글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